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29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16장 1절에서부터 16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예수님은 모든 교회의 주인이신 분입니다. 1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바울은 모든 교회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교회의 주인이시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자, 이건요, 단지 개념적으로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교회 안에서 예수님의 주인 되심은 구체적으로 나타납니다. 자, 로마서 16장에는 바울의 수많은 동역자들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이들은 모두 교회의 일꾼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16장에서 반복해서 등장하는 두 개의 문구가 있습니다. 자, 그중 하나가 그리스도 안에서 또는 주 안에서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 사람들로 이루어집니다. 자, 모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들 중에서 교회의 일꾼이 세워집니다. 얼핏 볼 때는요, 사람이 일꾼을 선출하고 임명하는 것 같지만 실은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일꾼으로 부르시고 임명하시고 세우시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교회의 일꾼은 반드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따라야 합니다. 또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계속 성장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문안하는 교인들을 볼 수 있습니다. 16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자, 반복되는 문구 또 하나, 그건 문안하라입니다. 인사라는 거죠. 자, 바울은 자신의 동역자로 맨 먼저 뵈뵈 자매를 소개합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여집사 뵈뵈가 바울의 편지 로마서를 로마 교회에 전달한 사람이라고 추측합니다. 자, 이런 중요한 임무를 수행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바울이 그녀를 신뢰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은요, 뵈뵈를 처음 만나는 로마 교인들이 예를 갖춰 그녀를 문안하기를 바랬습니다. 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자, 그런데요. 만일 로마 교인들이 뵈뵈에게 어서 오세요. 예, 그냥 편지 거기다 놓고 가시면 돼요. 라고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예, 이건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요, 인정이 너무 많이 말라버린 요즘 이 세상에서는 이런 일이 얼마든지 벌어질 수 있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 하지만 1세기 로마 교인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어쩜 그들은요, 바울이 적어보낸 사람들의 이름을 대부분 처음 들어봤을 겁니다. 바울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 교인들에게 이들을 문안하라고 바울이 권면합니다. 한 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교인들이 서로 문안하는 것, 그건 꼭 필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동역자들로 인해 감사하자입니다. 편지를 전달한 뵈뵈가 소개된 후에요, 본격적으로 동역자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그 첫 번째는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입니다. 바울은 이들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아멘. 나를 위해 자기들 목까지도 내놓은 동역자입니다. 그래서 나와 모든 교회가 감사하는 동역자입니다. 라고 소개합니다. 자, 이들이 바울에게 감사와 축복이었던 것처럼 제게도 이런 동역자는 감사와 축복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동역자들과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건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 제게 이런 동역자들을 붙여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함께 동고동락하며 슬픔을 이기고 기쁨을 누리는 시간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로마서 16장에 바울의 동역자들의 이름이 남아있는 것처럼 먼 훗날 제 마음에도 이들의 이름이 남겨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님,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는 동역자들을 붙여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이들과 함께 행복한 목회 또 건강한 교회 만들어가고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